Hi, everyone, Economy's Mom.
예나 지금이나 변형된 방법으로 이어져 오는 사기 수법, 전화로 사기를 치는 보이스피싱, 이메일을 통한 악성코드 유포, 문자로 사기를 유도하는 스미싱 등 여러가지 사기 수법이 등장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카카오톡에서 모르는 사람처럼 위장하여 대화를 거는 것으로 시작하는데, 대화에 대답을 할 경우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대화에서 악성 바이러스가 포함되어 있는 홈페이지 주소나 파일 등을 보내며 실수로 받거나 클릭을 하는 경우 휴대폰에 있는 정보들을 빼내고 유포자에 의해 휴대폰이 악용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해킹 방식은 방법만 바뀌었지 이전과 동일한 수법인데요. 택배 기사를 가장하여 특정 사이트로 유도시켜 개인정보를 탈취해가는 스미싱이 이제는 카카오톡으로 변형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문자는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특정 택배 회사 이름을 거론하면서 배송지의 오류로 인해 배송이 불가능하니 아래 주소를 통해 어플을 다운받아 주소를 새로 설정해달라는 문자입니다. 다운받은 어플에 접속하여 자신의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 등을 입력하면 이미 모든 것이 끝나 있는 것입니다. 실제 회사의 어플의 이름과 아이콘 이미지, 그리고 접속하면 뜨는 화면까지 모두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스미싱 일당이 아주 정교하게 만든 바이러스 프로그램입니다. 이 어플은 계속해서 다운받은 스마트폰의 정보를 빼내기 위해서 항시 사용이 되고 있으므로 배터리가 빨리 닳고 발열이 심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실제 사례로 오십 대 남성이 택배 스미싱 문자 속 링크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자 피싱 조직은 악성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스마트폰에서 개인정보를 알아냈고 피해자의 명의로 다른 휴대전화와 신용카드를 발급받아 약 일억 원을 사용했는데요. 신용카드의 사용 내역은 피싱 조직이 새로 개통한 휴대전화로 전송되게 연결시켜 범행 사실을 모르게 하는 치밀함까지 보여줬습니다. 최근에는 택배뿐만 아니라 모바일 상품권이나 지원금 사칭, 공공기관 사칭, 백신 관련, 지인 사칭까지 여러 방법을 통해 접근하기 때문에 모르는 전화번호가 보낸 주소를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악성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사례도 존재하는데요. 보이스피싱은 보통 은행, 금융당국, 검찰, 부동산 등을 사칭하여 심지어 가족인 척 연기를 하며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바이러스를 이용하여 어떠한 전화번호로 연락을 해도 피싱 조직으로 연결되게 조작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보이스피싱이 의심이 되어 경찰에 연락을 해도 마치 피해자가 정말 범죄자가 된 것처럼 이야기를 하며 피해자를 압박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의사도 보이스피싱을 당해 사십일억 원 규모의 피해가 발생한 것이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의사에게 본인의 통장이 자금 세탁에 도용되었다며 협조를 하지 않으면 구속시키겠다라고 강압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했고, 의사는 순간 보이스피싱의 수법을 떠올려 금감원과 은행의 본사 연락처를 통하여 알아보았지만 정말로 도용된 것이 맞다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심리적인 압박 속에서 검찰에 협조하라는 말에 결국에는 사십일억 원의 피해를 당했고, 뒤늦게 안 사실은 악성 앱을 통해 의사가 연락을 한 금감원 전화번호와 은행 전화번호도 모두 피싱 조직으로 강제 연결이 되게 설정해 놓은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다른 번호로 연락을 해도 악성 앱이 깔려있는 휴대전화에는 마치 실제 검찰 연락처로 전화 온 것처럼 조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수많은 보이스피싱 수법에 대해서 알아도 일단 악성 앱이 깔리는 순간 절대로 속지 않으실 것 같은 분들도 보이스피싱에 대부분 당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교모하게 파고들어옵니다. 혹시 본인을 포함한 주변인이 예전과 다르게 휴대폰의 발열이 심해지거나 배터리가 빨리 닳고 메신저나 알림도 아닌데 화면이 스스로 켜지거나 움직이는 등 이상한 현상을 겪고 계시진 않는가요? 그럼 이미 스마트폰에 악성 바이러스가 침투해 있는 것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모바일 백신을 이용하여 자주 검사하며 사용하지 않는 불필요한 파일들을 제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스트 시큐리티의 알약m 같은 경우에는 스미싱으로 의심되는 문자들을 알려주어 위험을 방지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앱스토어에서 인증된 공식 앱만 설치하여 사용하고, 가능하면 모르는 사람이 친근하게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걸면서 특정 주소 또는 파일을 보내면 받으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 악성 코드 유포자는 해킹한 휴대폰을 이용하여 휴대폰 주인에게 피싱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휴대폰에 로그인해둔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등 계정으로 이 차 피해를 발생시키기도 하며 심한 경우 스마트폰 주인이 사기꾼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휴대폰뿐만 아니라 가족의 휴대폰도 한 번씩 확인하고 검사하여 절대 보이스피싱 범죄에 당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